온 지면에 단비가 내리듯 메마른 영혼에 은혜의 단비를 내리시네. 온 산야가 목마름을 해갈하듯 성령의 단비를 폭포수같이 내려주소서. 가난 심령을 은혜의 단비로 적셔 주소서. 오 주여, 당신의 불타는 사랑의 심장 주소서. 사랑의 불꽃이 훨훨 타오르게 하소서. 상처받은 이 시대의 아픔 치료하소서. 방황하는 이 시대의 영혼 구원하게 하소서. 어찌하오리까 주여, 이 땅을 어찌하오리까. 이 시대를 깨우소서. 이 백성을 깨우소서. 지금의 현실을 목도하게 하소서. 정신 차리게 하소서. 이 나라의 민족 위하여 울부짖는 기도를 간합하소서. 이 땅을 고쳐주소서. 주의 종들을 무릎 꿇어, 겸손히 무릎 꿇어 엎드려 기도하게 하소서. 회개 역사 일어나게 하소서. 한국교회를 회복시켜 주소서. 오대양 육대주 세계 만방에 선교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. 이 시간 지선협 고문 피종진 목사님을 통하여 성령의 단비가 충만케 하소서. 지선협을 통하여 우리 모두를 통하여 하나님 마음껏 영광 받으소서. 영광 받으소서.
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이 시간에는 황재경 총장님 파송 축주가 있겠습니다. 서울신학, 신학예술신학교 총장님이십니다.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